안녕하세요. 자동차 라이트 시스템 회로 설계 교육용 비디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자동차 라이트 시스템 중 방향 지시등과 전조등을 설계 및 시뮬레이션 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리본바의 홈 탭, 새로운 그룹에서 전기 기술 다이어그램을 엽니다. 전기 기술 및 전자, 에너지원 카테고리에 배터리 셀에서 SAE J2221 표준 기호를 선택하고 드래그 drop합니다. 배터리를 더블 클릭하여 component 속성창을 열고 데이터 탭의 기술 특성 섹션에 있는 공칭 전압을 12V로 변경합니다. 스위치 카테고리에서 NO toggle 스위치를 삽입하고 alias에 헤드램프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multi position 스위치를 회로에 삽입합니다. 이 component를 더블 클릭하여 component 속성창을 열고 설명 섹션의 주석에 방향 지시등을 입력합니다. 이 상자를 체크하여 이 주석이 화면에 표시되도록 설정합니다. 계전기 카테고리에서 코일을 다이어그램에 삽입하고 alias에 전조등으로 입력합니다. 코일을 하나 더 삽입하고 alias에 왼쪽이라고 입력합니다. 마지막 코일을 하나 더 추가하고 alias에 오른쪽이라고 입력합니다. 코일의 component 속성창을 열고 데이터 탭의 기술 특성 섹션에 있는 작동 전압을 배터리의 공칭 전압 12V보다 낮은 값으로 설정합니다. 여기에서는 11V로 설정합니다. 라인 및 연결 카테고리에서 일반 그라운드 3개를 회로에 삽입합니다. 그런 다음 보호 카테고리에서 퓨즈 3개를 회로에 삽입합니다.
회로의 라인을 다 연결하여 제어 부분 회로를 완성합니다. 이제 이 제어 회로와 연결할 램프를 추가하겠습니다. 먼저 보호 카테고리에서 3개의 퓨즈를 문서에 추가합니다. 보조 접점 카테고리의 상시 열린 접점 component를 삽입하고 호환되는 시뮬레이션 변수에서 왼쪽이라고 입력한 다음 이 변수를 더블 클릭하여 왼쪽 코일과 연결합니다. 지금 삽입한 상시 열린 접점 component는 오른쪽 코일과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시 열린 접점 component를 하나 더 삽입하고 전조등 코일과 연결합니다. 전기 기술 및 전자, 신호장치, 라이트 카테고리에서 램프 component를 삽입합니다. Component 속성을 열어 데이터 탭의 구동 조건 섹션에서 최대 동작 전압을 15V, 최소 동작 전압을 10V로 설정합니다. 창을 닫고 이 램프를 두 개 복사하여 오른쪽 상시 열린 접점과 종조등 상시 열린 접점 아래에 놓습니다. 라인 및 연결 카테고리에서 일반 그라운드를 삽입하고 라인을 모두 연결하여 회로를 완성합니다. 이 회로를 전조등 및 방향지시등 이미지와 연결하겠습니다. 먼저 이와 같은 이미지를 준비합니다. 홈 탭의 그리기 그룹에서 이미지를 클릭하고 문서에서 드래그하면 이미지 삽입창이 열리고 이미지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이미지를 클릭하여 크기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전조등 이미지를 더블 클릭하여 component 속성창을 엽니다. 가시성 탭을 클릭하고 화면 상단에 있는 가시 속성 섹션에서 애니메이션 가시성을 클릭합니다. 임계값 1의 값을 0.5로 변경하고 상단을 보이지 않음으로 하단을 보이는으로 설정합니다. 연결 섹션의 호환되는 시뮬레이션 변수에서 전조등을 입력하고 이 변수를 더블 클릭하여 연결합니다. 왼쪽 방향 지시등 이미지를 더블 클릭하여 component 속성창을 엽니다. Blinking 탭을 클릭하고 화면 상단에 있는 Blinking 속성 섹션에서 애니메이션 Blinking을 선택하고 호환되는 시뮬레이션 변수에 왼쪽을 입력하여 해당 변수를 더블 클릭하여 연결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 방향 지시등 이미지를 더블 클릭하여 속성창을 열고 Blinking 탭을 클릭합니다. 호환되는 시뮬레이션 변수에 오른쪽을 입력하여 해당 변수를 더블 클릭하여 연결합니다. 시뮬레이션을 시작하고 멀티 스위치의 위치를 조정하면 왼쪽 또는 오른쪽의 방향 지시등이 깜빡입니다. 전조등 스위치를 누르면 전조등의 불이 켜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교육용 비디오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